덕구 누워. 응, 코 자고 내일 봐. 빠빠이. 잘 자. 우리 덕구 너무 귀여워. 우리 덕구 너무 이뻐. 그치? 덕구 누워봐. 덕구 누워봐. 누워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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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봐. 옳지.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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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 응. 아, 이뻐, 이뻐, 이뻐. 덕구 손. 덕구 손. 아, 이뻐. 아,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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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코 자고 내일 봐. 우리 짱아는 잔다 벌써. 짱아 잘 자. 덕구 더웠어. 더워서 시원한 데로 갔어. 우레기 시원한 데로 갔어. 우레기. 우레기, 우레기, 우레기. 우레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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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레기. 안녕. 잘 자. 코 자고 내일 봐.